안녕하세요 여러분, 민돌입니다. 오늘은 첫 작품 오디션에 보게 됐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우! 저의 첫 작품 오디션 세 시간 전에 이제 이렇게 연습하러 왔어요. 제 캐릭터가 고등학생 역이어서 전날에 교복을 쿠팡으로 주문하고 좀 전에 메이크업을 받고 좀 더 학생다운 모습으로 변신하였어요. 좀 학생 같아 보이지 않나요? <laughs> 첫 작품 오디션인 만큼 굉장히 떨리는데 꼭 후회 없이 저다운 모습, 캐릭터와 동기화된 나의 모습을 꼭 보여주고 올게요. 지금은 오디션에서 보여드릴 자기소개와 연기 영상을 준비하고 있어요. 오늘도 우리 모두 화이팅입니다. 송민돌 화이팅! 여러분, 제가 오디션에 최종 합격됐습니다. 와! 제가 사실 정말 오디션이 끝나고 아, 너무 슬펐거든요. 아, 평소에 면접이나 소속사 오디션을 처음 봤을 때도 막 절거나 말을 더듬은 적이 거의 없었는데 아, 오늘 유독 이 오디션 때 엄청 절고 막 버벅거리고 너무 아쉬운 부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집에 와서 치킨 시켜가지고, 물론 구운 치킨으로 시켜가지고 먹으면서 어머니한테 엄청 하소연했거든요. 그리고 다음날에 분노의 쇠질 하고 있었는데 아, 이렇게 합격 소식이 문자로 받으니까 막 엄청 뭉클한 거 있죠. 꼭 합격한 만큼 좋은 모습으로 맡은 배역에 충실히 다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촬영 전날 마지막으로 대본 연습하러 왔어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나레이션처럼 녹음을 하고 편집하고 있을 때 들어보니까 어, 좀 제 자신이 너무 오글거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조금 어, 귀엽게 봐주세요. 알겠죠? 저는 이렇게 연습을 마치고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Let's go! 촬영 전 마지막 식사입니다. 그리고 이제 수분을 빼기 위해서 커피. 오늘 커피만 세 잔째.
내일 진짜 최상의 컨디션으로 가야 됩니다. 화이팅! 내일은 아까도 말씀드렸, 말씀드렸다시피 저의 첫 단편영화 굉장히 떨립니다. 하, 설레면서 진짜 하, 감회가 너무 새롭습니다. 이제 동기 단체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헌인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내일 촬영지가 일산이어서 행신에 거주하고 있는 동원이네 집에 자러 왔습니다. 보이세요? 하, 진짜 복학하기 싫다. 마이크로 파공학
돌아오면 그거 다시 해야 돼.
잘못됐다.
돌아오면 안 돼.
<laughs> 절대 돌아가면 안 돼.
아씨, 개시였다. 파김치 개시였는데?
파김치 미쳤다. 벌크업 시켰다.
야, 이거 잘못됐는데.
오, 야, 근데 잘 끓였는데? 어, 동원씨 전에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 안녕하십니까. 아, 이상하게 나오는데?
맨즈데이. <laughs> 오히려 내추럴한 느낌 좋아.
집 좀 치울걸.
저희의 맨즈데이 주축 멤버 동원씨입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송민돌 티비 초 게스트 먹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와, 첫 게스트님 먹방 정말 영광입니다.
파김치.
파김치 먹방까지.
아, 쓰다.
아, 떨린다. 내일을 위해 팩까지 완료했습니다. 피부마저 최상의 컨디션으로 잘 자고 내일 최상의 컨디션으로 촬영하겠습니다. 와, 여러분 큰일 났어요. 잠이 안 와요. 앞으로 다섯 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아니지, 네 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잠을 못 자고 있어요. 아니, 왜 이렇게 잠이 안 오지? 아, 끝났어요. 끝났다 진짜. 어떡하죠 이거? 기절하는 방법 없나요? 하, 일단 수면의 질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어떻게든 자, 어떻게든 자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좋은 컨디션으로 만나요. 하, 떨려서 그런 건가? 어떻게 이렇게 잠이 안 오지? 하, 일단 얼른 자볼게요. 잘게요. 안녕.
여러분, 세 시간째 누워있는데 잠이 안 와요. 와, 이거 진짜 역대급 말이 안 돼요. 진짜로. 와, 세 시간째 누워있어요. 세 시간째. 여러분, 이제 허니네 집에서 나와 메이크업을 받으러 가려고 합니다. 세 시간밖에 못 잤는데도 불구하고 컨디션이 좋아요. 아마 설레서 못 잔 게 아닐까. <laughs> 귀도 괜찮은 것 같고 아주 나이스합니다. 또 좀 이따 장기 체력전을 위해 몬스터 파워 도핑을 좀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메이크업하고 촬영장으로 갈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지금 메이크업이 끝나고 이제 현장으로 왔습니다. 감독님께서 커피랑 맥머핀을 사주셨습니다. 최고 최고. 지금까지 챙겨주시는 감독님 진짜 감사합니다. 지금 촬영하러 가셔서 저는 빠르게 냉, 맥머핀 먹고 같이 함께 하겠습니다. 심장이 너무 떨려요. 화이팅! 여러분, 대기 시간 동안 짬 야무지게 잤습니다. 컨디션 다시 돌아왔어. 오케이! 후. 정말 너무 예쁜데요? 감성. 오전 촬영이 끝나고 점심을 먹었습니다. 이제 오후 촬영 시작해볼게요.
그렇게 봐놔야 저희가 스태프들이 어디로 어떻게 움직이고 이런 게 또 나오잖아요.
전 모든 촬영이 끝났어요. 선유가 너무 잘 도와줘서 잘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제 저녁을 먹고 마지막 야외 촬영을 위해 나오게 됐습니다. 저는 일단 촬영이 끝났고요. 선유랑 민지 마지막 촬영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원이 누나의 캠코더. 마지막 장면들을 야무지게 찍어드리려고 준비해보겠습니다. 이게 좋더라고요. 되게 꼭 사고 싶어요, 이거. 그리고 스태프분들이 제 민돌 유튜브를 또 구독해 주셨거든요. 매우 감사드립니다. 매 순간들이 너무 즐거웠고 너무 행복했어요. 진심으로. 아, 근데 밤 되니까 이제 이제야 좀 붓기가 좀 빠지네요. <clears throat> 제 캠코더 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렇게, 오, 뭐야 뭐야 뭐야. 배터리가 없어서 꺼진 것 같은데요?
네, 엠비티아이 맞춰볼게요.
어, 네네, 좋습니다.
인프제.
어, 하나 틀렸어요.
어, 진짜요? 아, 뭐가 틀렸지?
근데 인프가 E 맞죠?
아이엔에프제이.
아, 그래, 두 개 틀렸어요.
아, 그럼 이에스에프제이.
저 이엔에프피입니다.
아, 진짜요?
네네. 근데 요즘 사실 E가 아닌 것 같아요.
어.
요즘 바뀐 것 같아요. I로. I, 이제 엔에프피는 같대요.
아, 그래요?
네네.
뭔가 인프제처럼 엄청, 엄청 선하고 순수한 심성을 가지신 것 같아요.
어, 와, 감사합니다.
아, 진짜로. 제가 <laughs> 인프제를 좋아해가지고.
아, 진짜요?
네.
어, 감사합니다.
근데 뭔가 엄청 약간 선하신 느낌이 되게 인프제 같았어요.
아, 진짜요?
막 이것도 막 계속 막 찍어주시고 막.
<laughs> 모든 순간들을 다 담고 싶어가지고.
오, 감성. 진짜 웃기다.
그건 있어. 방수포로 깐 다음에 비눗물을 쫙.
안녕하세요, 민돌입니다.
왜 목소리 깔아?
걸렸다.
왜 목소리를 까시죠? 구독자 몇 명이죠? 삼십 명.
삼십 명입니다.
진짜?
항상 감사합니다. 그 엔지 한번 내주세요.
픽소리가 나냐고요? 아니, 민, 민돌아 이거 꼭 넣어야 돼. 내 침소리까지.
아, 이거 편집 부탁드립니다.
네가 네가 하잖아.
나에게 하는 말.
네, 저에게 하는 말이에요, 저에게.
편집자가 있는 척해. 민돌이 다시 찾아봐야겠다.
네, 이걸로 가시죠.